저도 이것 때문에 참 많이 고민을 했어요. 중간에 하지 말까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항간에 떠돌고 있는 그런 왜곡된 진실에 대해서 진짜가 무엇인지. 안녕하십니까. 뉴본정형외과 원장 임창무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사지 연장술에 있어서 뭐 왜곡된 진실, 약간 과장된 것들, 그런 걸 한번 모아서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환자분들 보면은 무조건 반대하시는 분 있잖아요. 왜곡된 진실을 이제 빗대서 예를 들어서 뭐 멀쩡한 다리를 왜 수술하냐, 장애인 되려고 그러냐, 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우리 환자분들이. 그 이상도 많이 이렇게 자존심도 상하는 얘기도 듣고, 부모로부터 그런 얘기 들으면 굉장히 부모지간에도 이렇게 사이가 안 좋아지고 참 문제긴 문제죠. 예, 이런 것들이, 그런 것들이 한번 진위를 한번 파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다리가 어떤 휘거나 한쪽이 짧다거나 그런 비정상적인 거를 정상으로 고쳐놓으면 음, 기능이 더 좋아지죠. 근데 이 키를 키우는 수술은 사실 기능적으로는 정상이잖아요. 기능적으로는 정상인데 키를 키우면 그 기능적으로 좀 약화될 수는 있죠. 그건 당연한 거죠. 인체는 어떤 그런 적응의 동물이잖아요. 그리고 어떤 한계가 있고, 그래서 어떤 그 한계를 넘지 않으면 잘 적응을 해요. 의학적으로 연장하는 그런 길이의 한계가 뼈 길이의 이십 퍼센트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뼈 길이의 이십 퍼센트 내에서만 연장을 하면 물론 시간이 걸리겠지만은 운동 능력에는 큰 문제가 없다 라는 게 이제 교과서적인 얘기죠. 뭐 실제로 저희 환자들 제가 이십여 년 동안에 몇천 명을 수술을 했거든요. 근데 그 환자들을 보면 교과서적인 연장 길이 그런 걸 잘 맞추고 일단, 그러니까 무리하지 않는 거예요. 욕심을 부리지 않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욕심을 안 부리고 연장을 하면서 운동을 열심히 하면 운동 능력에는 지장이 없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사실 우리가 티비를 보다 보면 간혹 한 번씩 잊어버릴 만한 번씩 뭐, 뭐, 뭐 성형외과에서 뭐 수술하다가 사망해가지고 뉴스에 종종 뜨죠. 저는 이십여 년간을 지금 수술을 해왔지만 딱 한 번 봤어요. 매스컴에 한 번 나왔었죠. 그 환자가 연예인 지망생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스컴에 금방 타고 또 한번 이슈화가 됐어요. 벌써 한 십 년도 넘은 얘기인데, 대부분의 우리가 수술하다가 사망, 특히 성형외과에서 그런 일이 많죠. 마취와 연관된 그런 게 많죠. 아까 말씀드린 색전증이라는 그런 질환이 아주 드물죠. 뭐 제가 거의 대한민국의 사지 연장술에 제가 산 증인인데, 그 수많은 사지 연장술을 하면서도 딱 한 케이스면 굉장히 희귀한 거거든요. 사지 연장술을 하면서 색전술에 사망했다, 굉장히 희귀한 거예요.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고 봐야죠. 그렇게 희귀한 그 사례가 있음에도 우리가 수술을 할 때 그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다양한 그런 수술 방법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확률은 점점점 낮아지는 거죠. 특히 전문병원에서는 간혹 이제 하는 사람도 있죠. 음. 어떤 분은 그래요. 뭐 부모님이 자기가 근처에 아는 의사 선생님한테 다 여쭤봤더니 하지 말으라고 한다. 근데 애는 한다고 한다. 저보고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저도 이것 때문에 참 많이 고민을 했어요. 과연 이 수술을 해야만 되느냐. 제가 이십여 년 전에 처음 시작할 때 힘들더라고요. 굉장히 다양하게 뭐 환자분들도 힘들어하고 저 또한 힘들고 중간에 하지 말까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어떻게 보면 환자분의 스트레스죠. 계속 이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계속 저를 찾아오는데 초창기에는 할 수도 없고 안 할 수, 안 할 수도 없고 그런 상황이 간혹 벌어지기도 했는데, 그 제가 하겠다고 마음을 먹은 게 우리 부모님들이 걱정하는 그런 합병증, 후유증 없으면 될 거예요. 그게 없다고 가정하면 막 얘기는 쉬워지잖아요. 물론 뭐 기간이 길어지고 이렇게 뭐 장기간의 시간이 필요하고 노력도 필요하고 비용도 만만치 않잖아요. 이게 환자들이 갖고 있는 키에 대한 스트레스, 어떻게 보면 가성비죠. 이거를 그런 시간과 노력을 들였을 때 합병증과 후유증이 없다고 그러면 환자분들은 훨씬 가성비가 큰 거예요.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뭐 우리가 수술하고 하러 오는 환자분하고 좀 나중에 핀 제거하러 오는 환자분들하고 표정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음, 다들 만족해하고 간혹 물어봐요, 제가. 그래서 키가 커져서 해피하냐고. 어, 굉장히 해피하다고 다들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런 가정을 하고 굉장히 그거를 이제 맞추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노력과 정성을 기울였죠. 그래서 지금의 수술이 완성이 된 거고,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해피하니까 그거에 대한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반신 마비된 보고는 없어요. 마취로 인한, 특히 이제 척추 마취했을 때 마취로 인한 사고가 있을 수 있는데 그거는 굉장히 희박한 거예요. 우리가 이제 팔 길이하고 양쪽 팔을 쫙 벌렸을 때 이 길이하고 키랑 비슷하다고 이제 그러죠. 그게 오차가 좀 커요. 정상 범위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플러스 마이너스 오 센티미터. 그러니까 사실 그렇다고 보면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를 늘려도 뭐 크게 느끼지는 못해요. 다른 사람들이 키 수술했니? 라고 이제 말을 못하죠. 정상 범위가 크니까 큰 문제는 없어요. 간혹, 아주 간혹 다리 수술을 했는데 팔이 짧다고 수술하는 분이 있죠. 어쩔 수 없이 이제 팔 수술까지 하는 분이 계시긴 하는데 정말 드물게 있어요. 저희 병원에서 이제 수술하는 환자분들이 시기가 있죠. 대부분 남자들은 군대를 다녀와서 많이 합니다. 두 번째 많은 게 이제 수능 마치고 군대 가기 전에 수술을 하는 경우인데, 어, 대부분 이 년 후에, 수술 후에 현역 입대합니다. 군대 안 간 사람 없습니다. 키 수술했다고 해서 급수가 바뀌는 일은 없습니다. 아까 군대 간다고 했잖아요. 군대에서 축구 안 합니까? 군대에서 제일 많이 하는 게 축구 아닙니까? 다 하죠. 그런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까 개인적인 차이가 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 운동 하나도 안 하는 분들 계세요. 겨우겨우 걷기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운동을 하기까지 기간이 많이 걸려요. 보통 이 년, 일 년 반 내지 이 년인데요. 간혹 운동을 전혀 안 하시는 분들 삼 년 걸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거는 본인의 노력 부족이니까 그런 것들은 좀 감안을 해야죠. 자, 오늘은 다리 연장, 키 크는 수술에 있을 수 있는 왜곡된 진실, 항간에 떠돌고 있는 그런 왜곡된 진실에 대해서 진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